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로는 장관이 너 죽을래? 탈원전 입맛에 맞게 써와라.
시사주간 팩트.
국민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 촛불정부 시작하면서 탈원전 선언과 함께 전문가들은 탈원전 부수는 것을 다 반대를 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은 공약이라고 하면서 탈원전을 계속 주장했습니다. 그때 전문가들은 세계가 선진국들은 원전을 다시 짓고 있고 독일, 프랑스도 짓고 있는데 우리는 멀쩡한 원전을 때려 부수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들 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아래 직원이 보고서가 입맛에 맞게 안 해오니 뭐라고? 너 죽을래까지 말하며 탈원전 총대를 매게 했습니다. 나쁘게 말하면 너 죽을래 하는 장관 밑에서 무슨 훌륭한 공무원이 나오겠습니까? 전부 다 아부꾼만 나오죠. 대통령 원전의 우수성을 자랑하는 내용만 계속 나옵니다. 10월 문 대통령 유럽 순방 일정에 오르기 직전에 만들어진 청와대 보고한 것, 제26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시 문 대통령은 폴란드, 체코, 헝가리, 슬로바키아 협의체 비서그라드 그룹 정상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COP26에서 탈원전과 탄소 중립은 병행 가능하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한국 원전은 세계 최고라며 원전 홍보를 하고 나섰습니다. 이때 대한민국은 탈원전을 하면서 이런 말을 하니 세계인들이 어리둥절하고 말이 많았습니다. 당시 산업통상자원부 보고서에는 하나인 한국 전력 경쟁력 홍보에는 한국 원전의 핵심 경쟁력으로 풍부한 원전 건설, 운영과 경험과 견고한 공급체계, 높은 경제성, 세계 수준의 안전성을 구체적으로 근거와 함께 적시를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원전 기술은 실로 세계 제1의 기술이고 세계가 다 한국의 기술을 인정을 했습니다. 가격 싸고 실 단축하고 중국, 일본, 미국이 바짝 뒤따라왔지만 실로 한국하고는 경쟁력이 안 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1월 18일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한 자리에서 한국의 원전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
시사주간 팩트.
그 좋은 기술자들이 지금 한국의 탈원전으로 어디로 간다? 하얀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원전을 때려 부수고 가동 않는 것은 누구에게 물어봐도 말이 안 된다고 합니다. 대신 태양광으로 대처한다고 산만 깎아서 홍수나게 하고 쓰레기가 산더미같이 나와 지자체마다 문제가 된 것이 어제 오늘이 아니고 결국 한전의 빚 때문에 전기요금 인상이 이미 예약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당장 올려야 하는데 대통령 선거 때문에 3월 9일 지나고 바로 뭘 올려? 전기요금을 인상한다고 하니 정부가 얼마나 속이 보이나요? 표 안 나올 것 같으니 3, 4월 올리는데 그렇다고 국민이 그것을 모르겠습니까? 다 알지요. 전기요금 10.6% 예상하다니 더 이상도 가능한 얘기입니다. 서민은 어떻게 전기요금 충당하고 업체들은, 중소기업들은 지금부터 전기요금 인상 걱정에 땅이 꺼집니다. 2050년 전기요금 상태는 123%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력시장 망가뜨린 문정부 5년, 처음에는 전기 인상 요금은 없다고 했는데 지금은 요금 인상 10.6%가 예정이니 처음 말한 것과 다르게 정부가 또 거짓말하는 정부인가, 거짓말하는 문정부인가 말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탈원전 얘기를 한번 더 하겠습니다. 천지개벽 TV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